Audio Hub Preview.
와, look at that. Nike Air Force 1. 제가 브랜드 거품 가격을 싫어하지만 유일하게 그 거품도 좋아하는 브랜드가 있어요. 그게 나이키예요. 박스 열기 전에 그 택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볼게요. 택도 붙여져 있고 이렇게 있네요. 자, 이제 열어볼게요. 여기 코드 같은 것도 박스에 기입되어 있고 여기도 있고, 그리고 종이에 자세히 보면 별 모양으로 프린팅도 되어 있네요. 네. 자, 그럼 열어볼게요. 와, 이거 보세요. 팔이 다 돌아가서 <laughs> 끝까지 못 돌리네요. 네, 다시. 나이키 멋있어요. 전문적인 지식은 없으므로 실사를 본 느낌으로 제가 리뷰를 하도록 할게요. 색깔은 흰색, 회색, 검정색으로 디자인 배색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toe cap에는 별 모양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네요. 에어포스답게 옆 라인이 진짜 깔끔하고 스포티하죠. 그리고 이 나이키 로고와 이름은 자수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. 그리고 back counter heel tab에는 fabric 소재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. Outsole도 보면 앞뒤로 별 모양들로 바닥까지 이어져 있고 그 밑에 여기 나이키라고 돼 있네요. 자, 반대편으로도 볼게요.
그 나이키에 대한 사랑이죠. 자, 이제 내부도 살펴볼 건데 이 포장지 같은 거는 필요 없으니 버려줄게요. 그리고 여기 tongue을 보시면 이렇게 택이 붙여져 있고요. 그리고 옆면에도 또 다른 택이 있네요. 사이즈는 US 8 260이고 또 깔창은 독특하게 초록색 깔창으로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여기 heel tab을 보시면 또 절벽처럼 깔끔하게 rounding 되어 있고, 자, 한번 <laughs> 깊숙이 들어가 볼게요. Oops. 자, 마지막으로 전체 컷과 디스플레이 한 컷 볼게요. 자, 혹시 제 카메라 moving이 좀 역동적인가요? 인기가요 같은 그런 카메라 moving. 자, 이것으로 제 첫 브이로그를 마칠게요. 나이키 에어포스 1. 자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Bye.